한센 의료용 자석 비강 확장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코골이로 인한 수면 문제를 해결해주는 데 큰 도움이 되었어요. 패치가 부드럽고 착용감이 뛰어나서 밤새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 특히 비강을 자연스럽게 확장시켜주는 느낌이 좋아서 호흡도 한결 수월해졌어요. 또한 60개 패치가 동봉되어 있어 가성비도 훌륭하네요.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코골이에 고민하는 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코코픽 비강 확장기는 코골이 문제를 겪고 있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많은 사용자들이 비강이 확장되어 호흡이 편해졌다고 말하더라고요. 특히 다양한 사이즈가 있어서 개인의 코 형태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착용감도 우수하고 사용법도 간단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이 기구 덕분에 밤새 편안하게 잘 수 있게 되었다는 후기도 많았어요. 개선된 수면 질 덕분에 아침마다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후기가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코골이로 고민하는 분들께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무로 코코넨네 패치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비강 확장기로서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며 특히 편안한 착용감이 인상적입니다. 여러 개가 들어있어 가성비도 뛰어나고 사용하기도 간편해요. 특히 수면 중 호흡이 원활해져서 깊은 잠을 잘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제조국이 대한민국이라 믿음직스럽고 품질 보증도 확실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로 큰 만족을 느낄 수 있는 아이템 정말 추천합니다.